아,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 큐티 두 번째 날이에요. 어, 구월 이일 어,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해요. 우리 시간 함께 같이 큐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목사님이 이렇게 매일매일 어, 이제 큐티를 어, 찍어서 보내려고 하는데, 이것은 어, 큐티를 처음 하는 친구들이 어떻게 큐티를 해야 할지 어, 좀 이렇게 모르는 어, 좀 어려운 그런 친구들을 위해서 어, 이렇게 영상을 찍는 거니까, 혹시 혼자서 큐티 잘 할 수 있는 친구들은 어, 영상 굳이 안 보더라도 혼자 큐티 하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냥 참고용으로만 사용하고 어, 이 큐티책을 가지고 또 성경책을 가지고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렇게 큐티하면 되겠습니다. 어, 오늘은 구월 이일 어, 수요일 어, 하나님을 기억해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해요. 어, 예요. 어, 고린도후서 일 장 십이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씀인데, 어, 십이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을 세 번, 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 우리 친구들 성경책을 피, 피던지 아니면은 큐티책에 있는 내용을, 어, 보면서 성경 본문 세 번 이상 읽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자, 오늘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해요예요. 어, 어제, 어, 바울이 고난 속에서도 위로를 받았기 때문에, 어, 자기가 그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일을 잘 감당할 수 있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 위로가 뭐냐면 바로 이 하나님의 은혜예요. 하나님의 은혜. 어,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 친구들도 잘 알고 있겠지만, 예수님께서, 어, 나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심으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어, 그 은혜예요. 어, 하나님께서 우리의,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은혜를 오늘 기억하자라는, 어, 내용의, 어, 큐티입니다. 어, 성경 말씀 우리 친구들 잘 읽어봤으니까 밑에 보면, 어, 바울은 어떤 고백을 했나요? 바울을 찾아 예쁘게 색칠해 보세요. 두 명의 바울이 나오는데, 어, 왼쪽에 있는 바울은, 어, 내가 똑똑해서 다 잘 될 거야 어, 라고 하는 바울이고, 오른쪽에 있는 바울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어, 얘기하고 있는 바울이에요. 이 두 바울 중에 진짜 바울이 어떤 바울인지 보고 어떤 고백을 했는지 보고 그 바울의, 바울만, 어, 색칠을 하면 되겠습니다.
옆에 넘어가면 말씀 생각하기. 바울은 어떤 태도로 고린도 교회를 섬겼나요? 같은 색깔끼리 연결해 보세요. 어, 뭐 유치부 친구들도 할 수 있는 어, 그런 내용인데 어, 거룩함과 진실함이에요. 어, 거룩함과 진실함으로 어, 하나님의 은혜로 인해서 내가 거룩하고 진실하게 고린도 교회를 섬길 수 있었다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어, 그게 이제 다음 문제예요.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거룩함과 진실함으로 섬겼어요. 거룩함과 진실함으로 섬긴 이유는 무엇일까요? 알맞은 것에 체크해 보세요. 어, 육체의 행동을, 육체의 지혜를 따라 행동했기 때문에, 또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행동했기 때문에, 당연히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행동했기 때문이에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하나님의 은혜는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심으로 우리를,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은혜입니다. 말씀 행하기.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할 때 우리는 거룩하고 진실하게 행동할 수 있어요. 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거룩하고 진실하게 행동하고 있나요? 언제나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거룩하게 살겠다는 나의 다짐을 써보세요. 우리 친구들은 살아갈 때 정말 하나님의 은혜, 예수님께서 나를, 나의 죄를 용서해 주셨다. 어, 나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다. 내가 그 은혜로 구원받았다라는 은혜를 항상 기억하고 있나요? 어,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내가 정말 거룩하게 진실하게 이렇게 한번 살아보겠다. 마지막으로 기도하기. 어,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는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어, 이렇게 매일 큐티 마지막에 간단한 기도문이 있는데 우리 친구들 이걸 보면서 같이 기도하고 어, 큐티를 마무리했으면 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 어, 큐티를 목사님이 이렇게 어, 말로 해주지만 우리 친구들이 책을 보면서 책 따라서 그대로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렇, 그렇기 때문에 한번 매일매일 큐티를 해보고 어, 또 묵상하고 말씀을 묵상하고 또 그 받은 은혜대로 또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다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내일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예꿈학교 친구들 사랑합니다.